어? 야, 상규야.
오, 오, 야, 어, 동현이.
야, 여기서 뭐해?
아, 나 여기 그 엔지오 지원센터라고 그 회, 어, 회사, 어, 엔지오라고 그 엔지오 단체 지원하는 건데 혹시 그 Non Government Organization이라고
엠지, 엔지오 뭐야? 좋은 가보셨어?
그, 그 비영리 민간단체 알아 혹시?
아, 비영리.
어,
어, 야, 야, 버스 왔다. 미안하다. 야, 버스 왔다. 야, 미안해.
어, 어, 잘 가. 네, 안녕하세요. 대전광역시 엔지오 지원센터입니다. 아, 네네.
안녕하세요. 엔지오 지원센터 공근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현황 조사 때문에 전화드렸습니다.
네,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 네.
아, 어저께 얘기한 거 어떻게 처리됐어요?
아, 네, 그러세요?
아, 네, 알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 내려봐요.
저 다가사러 다녀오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아, 상규쌤, 그 모여서 백부터 좀 정리해 주시겠어요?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사람들은 모릅니다. 엔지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지원센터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요. 영리를 추구하지 않고 공익을 위해 자발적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활동이 지속 가능하도록 함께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알기 어렵습니다. 대전에만 수많은 분야의 비영리 단체가 있고 그 육백여 개의 단체를 당장의 주변에서도 찾을 수 있다는 것을요. 어쩌면 아무도 몰라서, 어쩌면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서, 그래서 저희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네?
상규쌤, 출근 안 해요?
아, 네,
설문지 작성해 주시고 플라스틱 컵 주시면 텀블러를 드려요.
아, 예.
네.
그리고 여러분 또한 누군가에겐 이미 활동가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저희는 대전광역시 엔지오 지원센터입니다.